안녕하세요. 여기는 미국 애리조나입니다. 어, 저희도 미국에서 이렇게 음, 추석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 제가 만들고 있는 음식 그 재료와 그리고 만드는 과정을 짧게 잠깐 잠깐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찍어 봅니다. 차례상에 올려야 돼서 제가 지금 여기 파를 차례상 거를 먼저 하기 때문에 파를 빼놓고 이렇게 어, 돼지고기하고 김치 넣고 숙주 넣고 위에 이렇게 고명으로 고사리 불려서 올려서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빈대떡이 정말 노릿노릿하게 이렇게 지글지글 이렇게 잘 붙여지고 있습니다. 양이 좀 많아요, 빈대떡이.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지금 부지런히 열심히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애리조나의 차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뭘, 보여, 뭘 보여드리나 궁금하시죠? 음, 미국도 추석이라, 아까 미국이 추석인 게 아니라 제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저희도 추석을 보냅니다. 어, 저희도 조상님들께 차례를 지내드리고 있어서 간단하게 어, 제가 미국에서 재료를 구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것들 어, 부족하지만 정성스럽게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항상 차례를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잠시 미국에서 지내는 어, 차례상엔 뭐가 올라가나 잠시 보여드려 볼까요? 여기에 이렇게 빈대떡을 제가 했습니다. 녹두 불려서 어, 쌀하고 녹두하고 함께 불려서 갈아서 음, 돼지고기하고 김치 좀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고사리를 고명으로 올렸습니다. 파는 어, 차례 음식이라 저희는 쓰질 않아요. 그래서 파는 생략했고 그 다음에 요번에는 오색나물이 아니라 삼색나물만 준비했습니다. 제가 자꾸 나이가 더 들을수록 몸이 좀 힘에 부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색나물만 준비해서 숙주나물, 그리고 여기 파란 어, 오이나물, 그리고 고사리나물 이렇게 삼색나물을 준비하였고요. 그 다음에 왕새우를 튀겼는데요. 배의 앞부분을 갈리면은 새우가 어, 이렇게 오그라들지 않다고 해서 했는데 어, 제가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일단 어, 음, 조상님들 드시고 가세요 하는 그런 마음이니까 아마 맛있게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건 이거 튀각이에요. 아우, 튀각은 언제 붙여도 이렇게 잘 음, 예쁘게 붙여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튀각도 튀겨놨고, 음, 여기 가지전 해놨습니다. 제가 작년에는 가지 위에다가 어, 간고기에 양념을 해가지고 붙여서 어, 그렇게 가지전을 했는데 올해는 그냥 요 가지 자체만 해서 가지전 어, 구워 놓았고, 그 다음에 여기 어, 이게 카메라로 보니까 굉장히 많이 탄 것 같이 보이는데요. 아니에요. 이게 음, 대구를 포를 떠서 어, 제가 생선을 붙였, 이거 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두 가지 전이 지금 한꺼번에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 하얀 경계선 보이시죠? 여기가 요쪽은 요 요쪽은 음, 게살 다져서 어, 이렇게 색색이 어, 벨 페퍼 피망 다져서 이렇게 붙여놓았고, 왼쪽은 요쪽 왼쪽 요쪽은 음, 생새우를 다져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전을 붙여놓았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있는 거는 음, 고기예요. 요것도 반반입니다. 이렇게 기준으로 왼쪽은 크게 지금 음, 이게 포를 떠서 산적거리를 해놨고, 오른쪽은 음, 불고기 양념을 한 어, 불고기입니다. 이쪽은 이제 산적 위에다가 올라갈 고명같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차례 음식이라 음, 마늘, 파 이렇게 저희는 생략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토란국을 이제 끓여야 되고요. 앞으로 더 그 다음에 어, 과일을 또 올려야 됩니다. 과일 올리고 또 북어포도 올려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어, 밤 대추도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송편도 물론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 저희도 음, 이렇게 조상님께 맛있는 토란국 끓여서 이렇게 차례를 정성껏 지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더도 덜도 말고 어, 추석 한가위만 같은 그런 넉넉한 마음으로 서로에게 감사하고 또 음, 함께 가족이 어, 모이는 시간에 여러분들도 즐겁게 그렇게 보내시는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또 좋은 영상과 좋은 어, 실시간 방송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즐거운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상 애리조나에서 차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루 종일 기름 냄새를 맡고 나니 저는 갑자기 매운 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이렇게 또 떡볶이를 바로 해 먹었답니다.